오, AWP 비웃자 오랜만이구만이 친구. 그럼 여기도 분노의 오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아는 그 사람 맞을 거예요. 이제 초창기에 저랑 자웅을 겨었던 아니 저를 화나게 했던 비웃자 그 선생님인데 잘하는 고수입니다. 근데 상대가 말리네. 잠깐만 나 근데 나오마도못잘 못하는데. 저희는 나무가. 이게 가깝네. 뭐, 제가 들어보니까, 뭐, 중국 대륙에서는 뭐, 이제 마디사 선생님이라고 부르던데. 아마 저랑 그 로빈컵 대회에서 처음 만나본 그첫 상대였는데. 제 로빈컵 첫 상대, 시즌2. 근데 제가 좀 개발렸죠. <laughs> 1세트는 그냥 프랑스의 힘으로 그냥, 어, 찍어 눌렀는데 2세트, 3세트에서는, 어, 개똥을 싸는, 개똥을 싸는 바람에. 어, 잣던 경험이 있는, 이제 마음 아픈, 아, 저기 한데. 하지만 그건 지난 일이라고. 어, 팝컵을 통해 보는 눈 넓어진 방목은는 다르다고. 팝컵을 통해 보는 눈이 달라진 방목은은 강력하다. 테마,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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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양꽤 적당하게 찾은 것 같긴 한데. 뭐 아, 대박. <놀놀놀놀놀놀놀놀라> <놀놀놀라> 상대가 말리니까 어.. 그 전차종탈병 쓰는 빌드를 쓰겠죠? 그럼 이제 그거를 카운터를 칠수 있는 음.. 일단은 선.. 선 배럭에 원원원 해가지고 상대가 좀 섬시대를 못 가게 전차병을좀 많이 못 모으게 좀 괴롭혀줘야겠네요

저도 지금 무슨 빌드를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 똑같이 그냥 1 8기명화 겁나 찍고 패키 한번 달려야 되나? 이거 패키 한번 달려야 되나? 패키 한번 달려. 어, 아니야. 그래도 최대한... 아, 아니야. 생각해보자. 자, 유이메탈은 어떻게 리노크의 오스만을 잡았는가? 자, 리노크는 어떻게... 어... 자, 누구였지? 아니, 아니, 야대회회 아니, 아니, 었어 우리 아 아니, 아니, 아어아무튼 어떤 대회에서 니아 잡았었는데 기억이 안아아무튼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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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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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adir. Kamu onun mühendis cihazı hazır. Hazır ol. Tanım. yokar. Buyruk ver. Aşağı inebilirsin. Orada hazırsın. Geçit vermem. Tunma edirim. Arı ekşi. Geç. Oluş. Ort altında ölürsün. Tapraklarsın. Arı ekşi. Oluş. Eşi. 아, 네, 이거, 위치가 딱 좋아가지고, 견제는 좀 해줄 것 같네요 아, 그 나무 그럼, 읽고좀잡잡 아, 야겠다 이거 아, 이거 엄만 해주고. 아씨아야 근데 이리 이거 진짜 견좀 힘든데 근데 이거 지금. 아 근데 견제를 제가 제대로 못했네요 이거는. 빨리 3시대에 가버린 다음에 생각을 해봅시다 상대 설마 그거 안 먹었나? 그거 안 먹은 거 같은데? 구동이공산안판거 같은데? 아무 생각, 생각을 하긴 했는데 타이밍이 좀안 나올 거 같아서 제가 못했습니다.

아, 마, 아니, 구독의 광산이 안 보이는데요? 아, 너무 당황스럽다, 근데. 아저 근데 그저 <laughs> 아 뉴블 견제또러 돌린거 같은데 어 잠깐만 어 그러게요? 저 그냥 부덕이 만산 찾으려고 이제 돌리는 거긴 한데 오케이 좋아요 괜찮아요 의도만 주면 됐어 어 의도만 주면 됐다 아 근데 저도 저, 어, 기사 돌리면서 시프트 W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최적화 잘못하는 바람에 그냥 보명 이주로 가야겠네요

아니 진짜 없는데? 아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근데. 아시아아라트큐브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아까 팔로, 팔로우 해주신 링딩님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you 팔로우 감사합니다 Şimdi uğrayın. icra et. Ne, ne icra et yola olurum. Çıkıyor. İcra olunacak hal olduğu bilesin. Onu hemen inşa bir Ema. Ema edeceğim. Evamir ile icra Evamire İtaat et bir avuç kaldım. Cümleni hareket eyleğin, 아, 뭐지? 너무 기묘한데? 아, 저 진짜 이런 플레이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상대가 너무 특이하게 하는 거. 정석틀 안 가는 거. 저, 아, 상대가 잘하든 못하든, 저 그것만 보면은 할 때마다. başığıma vuruyor. Şebah hallu kardeşim. Hareket et. Atar. Allah. Allah. Odivine devam edin. Cümleni harçılar. Hay hay. Hazır. Devam edin. Evamileri hazır edin. Evir bakın. Evamire hazır olun. Devam edin. Evamirin elverişi. Evrimi artırın. doğru. Evamir, hükrana öneri. Harbi eceler. Evamir, yola sıcaklık. Yol atışa bak. Yol atışa iler. Harbi... Karşına, karşına. İktidar eğilmenin karşına... Emir bak. ...hepten şederler. Çarşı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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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졌다 이거. 조졌다. <laughs> 아무장물사서 섞을 거야 그냥. 알사기알아기사기 가나요? kaçak kaçak Why? Yes, man. Yes, man. 문련이 yes, 아, 키고됐스이큐이기이는 건지 근데? 아니야. 잠깐만. 방심해서 안 돼. 아니, 이렇게 하는 거맞나 아 이거 맞나 뭐지? 아니 뭐지? 나 이거 왜 이겼지? 아니 이거는 아니 상대가 못한 게 아니라 내가 왜 이겼지 이거를? 그냥 이건 그냥 이김 당한 건가? 아아 아, 기억 돌리려구나 아아 아, 상인 돌리려고 했구나 아닌데 잠깐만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좀아 <laughs> 맞네 아 소목장을 그 안했네요 음아 맞네 맞네 아까는 오스만 상대할 때 억울해 질 뻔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자 이김 당했네요 이거는 <laughs> 아 제가 이김 당한 게아 한... 최근에 한두 가지가 아닌데 아니 그 말은 즉나 강해졌다는 얘기인가? 나 다음 올로로 레거시 한번 노려도 될지도? 아닌가, 그거는? <laughs> 아, 그건 아닌가? <laughs> 아, 그건 아닌가?